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부하는황승 새로운 콘텐츠 안내방송입니다. 이틀 뒤 2023년 4월 19일 모든 시험을 시험하다 시험시험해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영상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신규 유입자 여러분은 뒤로 가기를 누르기 전에 반드시 영상 하단 구독 버튼을 정확하게 눌렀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험시험에는 매주 수요일 오후 6시에 업로드됩니다. 영상을 잘 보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시험시험의 예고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 홍익문고에 왔습니다. 모든 시험을 시험하는 컨텐츠입니다.
아, 가까운 데가 없어.
뭐 토익, 토플, JLPT, HSK, 한국사, 한국어. 아, 근데 기출문제를 푼다고 뭐 다른가?
아, 틀렸어.
48,000원.
냉정하게 쉬움으로 들어갔다고 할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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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첫 번째 4월 달에 보기로 결심한 시험은 바로, 그럼 시험시험해 시작합니다.